자, 안녕하세요. G스토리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젠존제 기본 가이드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덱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덱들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뉴비분들은 덱 만드는 것부터가 우선이니까 이런 덱이 있다 정도로만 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콜레다 십일 호 루시인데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불deck으로 많이 채용합니다. 예, 불deck 거의 정석deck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네코마타, 파이퍼, 니콜 오알 루시입니다. 예, 니콜 오알 루시인데 이거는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리나, 그레이스, 안톤, 엔비, 루시입니다. 여기서 제일 핵심이 되는 것은 그레이스입니다. 네, 그레이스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레이스 이후에 예를 들어 본인 리나가 없다 그러면 루시를 채용하는 경우가 있고, 루시를 채용하고 나서 앤톤을 사용하거나 엔비를 사용하거나 둘 중 하나를 많이 택하는 편이에요. 보통 리나 그레이스를 쓸 때는 앤톤이 빠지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엘렌, 소우카쿠, 리카온 덱입니다. 이 덱은 그냥 말할 게 없어요. 이 게임 현존 제일 좋은 덱 중 하나이기 때문에 어, 딱히 설명할 건 없는데 리카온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캐릭입니다. 리카온이 초반에는 그렇게 좋은지 모를 수도 있는데 이게 엔비로는 아예 그냥 벽이 한 열 겹으로 쳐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리카온과 엔비의 이 격차는 절대 메꿀 수 없는 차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연 덱 같은 경우에는 주연 니콜은 고정이에요. 주연 니콜 고정이고 본인이 격파를 통해서 원활하게 게임을 하고 싶다면 엔비고요. 나는 관통을 통해서 데미지를 넣고 싶다, 그럼 리나. 내가 격파 캐릭이 많이 남는다 라고 하면은 일, 이 번에서 잘 잘라가지고 이렇게 배열하시면 됩니다. 리카온은 여기다 넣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 이젠 엘렌이 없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엘렌이 없는 상황에서 리카온이 있는 경우가 있을 거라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넣은 겁니다. 보통은 콜레다 아니면은 엔비예요. 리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써봤을 때 어, 일 돌을 좀 많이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일 돌. 리나 같은 경우에는 명함으로도 얼마든지 좋은 캐릭이지만 인형의 지속시간이 명함 기준일 때 구에서 십 초 정도 사이 됩니다. 구에서 십 초. 근데 이제 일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게 오 점 오 초 늘거든요. 오 점 오 초. 그래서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컨트롤이 좋다라고 하면은 명함으로도 충분히 기용할 수 있어요. 제가 여기서 좀 더 깊게 설명해 드릴 거는 루시랑 리나 그리고 소우카쿠 이 세 개가 굉장히 좋은 캐릭이다. 예, 굉장히. 소우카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빙결deck에서만 많이 사용하니까 뭐 딱히 할 말은 없는데, 루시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분들 의외로 많을 거예요. 많을 건데 이 게임에서 공buff, 즉 공격력 버프를 주는 캐릭터들은 다 좋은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도 루시는 특출나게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필드에 나와 있는 시간이 워낙에 짧은 데다가 이게 돌파 효과도 다 좋고 후반 value까지도 다 챙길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캐릭이에요. 루시의 돌파 같은 경우에는요, 공격력 뭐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 불피해를 준다. 루시가 풀 돌파가 되면은 멧돼지가 이제 좀 더 강력해지고요. 루시 같은 경우에는 돌파가 버릴 게 없어요. 버릴 게 전부 다 좋은 돌파 효과거든요. 그래서 이게 고돌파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value가 오르는 캐릭이라 루시 키우는 것도 매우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나 같은 경우에는요, 일 돌파 빼고는 전부 볼 게 없어요. 일 돌파. 본인이 일 돌파 됐다라고 하면은 되게 좋게 잘 쓸 수 있고, 명함으로도 아주 좋은 캐릭입니다. 이 게임에서 관통률을 주는 유일한 캐릭이에요. 그래서 어, 리나도 아주 좋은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우카쿠 같은 경우에는 엘렌 때문에 발이 묶여있는 경우가 좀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그냥 공격력 버프만 생각해도 되게 괜찮은 캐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킬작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스킬작 순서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 핵심 스킬 강화를 영순위로 두십시오. 영순위. 이게 네. 이게 재화가 제일 적게 들면서 가장 빠르게 spec up이 되는 거예요. 재화가 가장 적게 들면서. 이게 핵심 스킬만 강화하면은 뭔가 심심할 것 같지만 핵심 스킬을 강화하면은 여러분들이 같이 얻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디스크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영순위로 두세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더 깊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 핵심 스킬을 어떻게 강화하는 것이 가장 이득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은 무조건 본인이 주력으로 미는 캐릭터 두 가지 있죠. 가장 예시로 들어드리기 쉬운 게 뭐가 있냐면은 본인이 엘렌이랑 주연을 쓴다고 합시다. 그러면 주연이랑 엘렌만 먼저 다 하세요. 이게 세 칸까지는 주간 보스 재화가 안 들어갑니다. 세 칸까지는. 그래서 다른 애들은 세 칸까지만 작을 하시고요. 본인이 주력으로 미는 애들은 전부 다 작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주연 엘렌을 예시로 들어드리면요. 주연 엘렌 같은 경우에는 평타가 영순위입니다. 네, 이게 영순위고 그 다음에 필살기랑 강화 스킬은 거의 레벨 같이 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같이 주신다고 보면 되고, 패링 같은 경우에는 대충 구 레벨 정도면 다 충분한 것 같습니다. 많이 줘도 구 레벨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많이 줘도. 회피 쪽 같은 경우에는 레벨 많이 안 주셔도 돼요. 회피 반격 같은 경우에는 사용 빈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한 육 레벨 정도까지만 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조율 튜너 사용하는 거 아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일단 제 판단에 따르면은 이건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딱 일단 처음에 네 개를 지급해 줍니다. 어? 저는 지금 몇 개 없던데요? 하실 건데 리두펀드, 그 다음에 길드물자, 니네베, 그 다음에 사십 레벨 한 개 준다고 하는데 저도 분명히 네 개 썼거든요. 근데 이게 어디서 구하는 건지 제가 못 찾아가지고 그냥 대충 길드 물자를 여기다 넣어놓은 거예요. 길드 물자를 넣어놓은 건데 이게 로프꾼 뭐 레벨업 돌파였나? 그거 하면은 아마 한 개 주는 걸로 알아요. 총 네 개를 주는데 이 네 개를 사용한다고 가정을 하면요, 여러분들이 메인으로 미는 두 가지를 알뜰살뜰하게 맞출 수 있는 가지수가 나와요. 어차피 부업 망하면은 미래에는 새로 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빠르게 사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파밍을 했을 때 이게 드랍률이 너무 낮다 싶은 그런 파츠는 딱히 없었어요. 예를 들면 스타레일 같은 경우에 예시를 들어드리면은 에너지 충전 매듭이 진짜 드랍률이 낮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몰빵하는 게 맞는데 그 정도로까지 드랍률이 낮은 거는 제가 딱히 못 느꼈어요. 그럼 이제 이걸 어떤 걸 만드는 게 좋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어 일단 속성 피해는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속성 피해를 만드시거나 관통률 둘 중 하나를 일단 먼저 만드시는 걸 권장드려요. 어? 왜 관통률이에요? 라고 하면은 시유방어전 같은 경우에는 가하는 피해 증가가 굉장히 많아져요. 가하는 피해 증가가. 제가 알기로 가피증은 백 단위가 넘어가면은 그렇게까지 효율이 좋지 않은 걸로 알거든요. 일정 구간을 넘어가면은 이제 보스전을 할 때 관통률이 약간 더 좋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접대가 빠지면은 그래도 속성이 좋으니까 그냥 속성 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제일 무난한 건 일단 메인 딜러 두 명 거를 속성 피해 혹은 관통률 둘 중 하나 선택해가지고 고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사 번 디스크를 본인이 치명타확률이나 치명타 피해 골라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디스크 파밍 같은 경우에는 몇 레벨 하는 게 제일 효율이 좋나요? 효율이 좋은 건 사십오 레벨 이후부터가 맞습니다. 사십오 레벨부터가 맞는데 여러분들이 사십오까지 가다가 다 폐사예요. 이게 너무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레벨쯤에서 배터리 한 오백이십 정도는 사용해가지고 최소한 이 번 디스크라도 주워서 좀 만드는 걸 권장드리는 편이에요. 예, 이 번 디스크라도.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속성 피해, 치확치피, 그리고 이 번 디스크, 딜 상승하는 것들은 웬만한 건 다 구한 거거든요. 자, 이제 육 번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보통 공격력 백분율인데, 이 공격력 백분율을 예를 들어서 조율로 만들거나 해가지고 공격력 백분율은 따로 얻어서 디스크 세팅을 하게 되면은 디스크를 그렇게 많이 돌지 않아도 디스크 세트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어, 되게 좋고요. 이거랑 또 한 가지 이제 이야기해드리면요, 주연 같은 경우에는 이 카오스 메탈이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카오스 메탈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따구리 일렉트로를 예를 들어서 좋은 걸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딱따구리를 많이 껴주시면은 더욱더 더욱더 배터리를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이걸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 목표 있죠? 예, 목표 보시면은 여기 시험 팔 단계까지 뚫으면은 딱따구리 일렉트로를 지급을 해줘요. 예, 일, 이, 삼, 사 번 이렇게 지급해 주거든요. 여기서 이제 사 번이 옵션이 좋게 뜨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오, 육 번 금방 만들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캐릭터 레벨업은 어떻게 하는 게 효율이 좋은가? 첫 번째, 메인 딜러를 오십오 렙까지만 찍으세요. 육십 작은 안 급합니다. 자, 이게 평타 십이 레벨을 찍으려면은 에이전트 레벨 육십 레벨을 요구합니다. 육십 레벨. 육십 레벨을 요구하는데 이게 재화량이 말도 안 되게 많이 들어가요. 말도 안 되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십일 작까지 정도 해놓고 다른 거를 조금 우선적으로, 예를 들어 디스크 파밍을 조금 더 끌어올린다던가 그런 식으로 먼저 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 주연 그냥 무지성을 했는데 좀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면 십일 작 정도까지 하고 뭐 무기 강화를 우선시 한다던가 하면 되게 좋습니다. 자, 메인 딜러는 오십오까지만 찍으시고, 자, 두 번째는 격파 캐릭은 사십 렙이면 충분합니다. 예, 사십 레벨이면 충분하고, 세 번째는 지원 캐릭은 사십에서 오십이면 일단 충분한데 공버프를 지원하는 캐릭은 오십 레벨 정도를 목표하세요. 보통 공버프를 지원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삼천 정도를 기준으로 보면 돼요. 삼천 정도를 기준으로 보면 되는데 너무 무리해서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당장은. 그래서 일단 오십 레벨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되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원 애들 같은 경우에는 소우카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평타 쓸 일이 없어요. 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안 찍으셔도 되고요. 회피 반격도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그나마 쓴다고 하는 게 지원 스킬이랑 이거 특수 스킬, 그 다음에 이제 콤보 스킬, 이거 세 가지 정도 쓰긴 하는데 이것도 많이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한 칠칠칠 레벨 정도면 됩니다. 칠칠칠 레벨. 저 같은 경우 이제 리나는 찍는다고 하면은 특수 스킬을 좀 많이 찍는 걸 권장드리고, 이거랑 이제 콤보 스킬 정도만 찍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격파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엠비밖에 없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그래도 격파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나와서 평타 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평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칠 레벨 정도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카온이나 콜레다 같은 경우에는 평타가 좀 어느 정도 강화 형태로 나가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칠 레벨보다 좀 높으면 좋겠지만 재화 여력이 안 되면은 칠 레벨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일단은 강화 특수 스킬 같은 경우에는 한 칠, 팔 레벨 정도면 되는 것 같습니다. 칠, 팔 레벨. 패링 지원 같은 경우에는 격파 캐릭터들은 높아서 나쁠 게 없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회피 반경은 찍지 마세요. 격파 캐릭터들은 보통 콤보 스킬 아예 안 써요. 그래서 이건 아예 안 찍어도 됩니다. 예, 아예 안 찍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예를 들어 파이퍼 이런 거를 쓴다 라고 하면 파이퍼 핵심 주력기가 이거거든요. 특수 스킬. 그래서 특수 스킬 정도만 주시면 되고, 패링 정도만 추가로 좀 찍어주시면 돼요. 다른 거는 그렇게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레이스 같은 경우에 제가 정보량이 부족해서 많이 못 알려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메인 딜러들은 보통 평타가 다 주력이기 때문에 메인 딜러들은 평타를 제일 많이 올리는 게 보편적으로는 좋아요. 보편적으로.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디스크 세팅도 좀 물어보실 건데, 그냥 이 게임에서 제일 무난한 걸 얘기해드리면요, 메인 딜러가 쓰기에 제일 무난한 거는 딱따구리 일렉트로거든요. 메인 딜러가 쓰기에. 근데 딱따구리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좀 많이 안 좋아요. 디스크 파밍 효율이. 자, 여기가 딱따구리 일렉트로 나오는 데인데요, 반대편이 방어 세트예요. 근데 방어 세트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쓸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딱따구리를 도는 게 좀 마냥 효율은 좋지 않아가지고, 자, 근데 이제 이러면은 아, 딱따구리가 효율이 좋다는데 그럼 딱따구리를 억지로라도 돌아야 되나?
코드 일사팔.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십 레벨쯤 달성하게 되면요, 생각보다 디스크를 파밍하지 않아도 세트를 맞출 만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이 레코드 재료를 생각보다 엄청 많이 줘요. 여러분들이 자, 핵심 스킬 강화를 한다고 합시다. 여기 가면은 기본적으로 빨간 디스크를 많이 지급해주거든요. 그러면은 제작을 통해서 어느 정도 윤곽을 갖출 수 있는 환경이 생겨요. 디스크를 안 돌아도. 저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를 얼마나 많이 돌았냐라고 물어보면은 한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 정도 돈 것 같아요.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근데 이제 메인 딜러 때문에 돈 게 아니라 서브 쪽 애들 때문에 돌았어요. 서브 쪽 애들 때문에. 이게 뭐가 정답인지를 모르겠어서. 대표적으로 누구 때문에 돌았냐면은 파이퍼, 니콜 때문에 돌았습니다. 파이퍼, 니콜. 근데 이제 파이퍼 같은 경우에는 세팅이 어렵진 않아요. 얘는 어렵진 않은데 니콜은 제가 아무리 바꿔봐도 정답지가 없어요. 캐릭터가 공격력, 에테르, 치명타 확률 세팅을 해도 만족도가 굉장히 낮았고, 이상 mastery 세팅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것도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지원 캐릭터들한테 얻는 감정이 뭐냐면은, 지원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핵심이 되는 디스크 정도만 강화해주면은 나머지는 그냥 적당히 세트 효과만 발동해도 문제가 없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인지를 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니콜 같은 경우에는 니콜 같은 경우에는 핵심이 이제 이상장악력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리나 같은 경우에는 관통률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소우카쿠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핵심이고, 루시 같은 경우에도 공격력이 핵심입니다. 그런 부분만 잘 캐치하시면은 맞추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파티 내에서는 웬만하면 스윙 재즈 사 세트를 끼내는 한 명은 반드시 있는 게 좋다. 자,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본인이 파티에 격파 캐릭이 있으면 격파 캐릭은 쇼크스타를 써요. 이제 쇼크스타를 쓰는데 여기서 이제 소우카쿠가 스윙 재즈를 쓰면 되거든요. 근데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소우카쿠는 콤보가 너무 느리잖아요. 솔직히 쓰는 거 에바 아닙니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가끔씩 보면은 소우카쿠가 그냥 이 스택만 채워놓고 빠르게 콤보 굴릴 수 있는 환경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이게 무조건 소우카쿠로 삼 스택을 채운 다음에 이를 쓰는 게 항상 옳진 않아요. 항상. 그래서 콤보를 쓸 수 있는 기간도 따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소우카쿠가 스윙 재즈를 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뭐 그레이스 덱을 쓴다 라고 하면은 리나가 쓰면 그냥 무난하겠죠. 리나가 쓰면은. 근데 이제 본인이 루시를 쓴다, 예를 들어가지고 예, 루시를 쓴다 라고 하면은 리나가 이제 자유의 블루스를 쓰면 됩니다. 자유의 블루스를 쓰면 되는데, 이거 잠깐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제가 지금 파이퍼가 스윙 재즈 세트를 쓰고 있는데 이 지금 리나가 낀 게 원래 파이퍼 겁니다. 예, 오해 소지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자, 이제 육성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캐릭터 레벨업, 무기 강화, 스킬작, 디스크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되는데, 이 게임은 제가 기존 미호요 게임 하던 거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은 디스크 파밍이 그래도 되게 수월한 게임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사십오 레벨쯤 되면은 이런 애들을 많이 잡아야 되거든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많이 지급을 해줘요. 노이즈 캔슬링 메인보드 이거 많이 지급해주고, 여기 메마른 꽃밭 오셔도 보상 되게 많이 주거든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로프넷 레벨로도 많이 지급을 해줘요. 이게 생각보다. 예. 여기 중간중간 보시면 엄청 많이 지급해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이 디스크 파밍에 얽매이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윤곽이 올라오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코드 일사팔 주연 준비됐습니다.
생각보다. 미리 디스크 파밍을 너무 빡세게 해놓으시면요, 오히려 이게 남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약간 한 오백 정도 배터리 쓰시고, 그 이후에는 이 보상들을 통해서 얻는 것들로 어느 정도 맞춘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좀 더 기간을 넓게 본다면은 제가 볼 때 조율 튜너가 한 버전에 두 개씩 주는 것 같거든요. 두 개씩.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음 버전까지도 생각을 하면은 좀 더 원활하게 디스크 파밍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너무 디스크 파밍에 얽매일 필요가 없는 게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정도까지 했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코드 일사팔.
자, 이제 여기서 제가 가챠 플랜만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드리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가챠 플랜은 어떻게 짜는 게 좋냐면요, 이강공을 일단 데려오세요. 네. 그러면 주연 엘렌을 다 데려오라는 건가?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아니라 예를 들어 본인이 엘렌을 못 뽑았어요. 대신 주연이 있어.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강공을 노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들고 오면 좋은 게 있어요. 뭐냐면은 덱을 짤 때 안 망하는 방법이 뭐냐면 리카온을 리세로 들고 오는 거예요.
아니면 콜레다나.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강공 캐릭이 나와도 일단 대처가 돼요. 얘네들만 넣어주면 일단 격파는 책임져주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덱을 굴리기가 수월해져요. 얘네 둘 중 한 명을 일단 들고 오고 그 다음에 강공 캐릭터를 하나 들고 왔다 라고 하면 다음번 강공 들고 와서 덱을 두 가지를 잘라서 쓰거나 쓰거나 그레이스 기반 덱을 사용하시거나 십일 호 덱 그리고 네코마타 덱 이렇게가 있는데, 네코마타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추천은 안 드려요. 왜냐면은 제가 좀 네코마타 후기를 좀 많이 봤었는데 얘는 일종의 백 어택이 주력이에요. 근데 그로기가 걸리면은 백 어택이 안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 돌파가 되면은 좀 좋아진다라는 의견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적이 그로기 상태일 때 네코마타가 해당 적에게 시전하는 모든 공격이 후면 공격으로 간주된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일 돌파가 돼 있으면은 네코마타 기반에서 쓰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천천히 단계별로 올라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유방어전 권장 레벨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면요. 캐릭터 평균 레벨이 한 오십 근처가 오면은 전부 다 깰 수 있습니다. 전부 다. 본인이 픽업 캐릭터 한 개라도 보유 중이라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빌리로 깼었거든요. 전부 다 깬 거는. 근데 이제 full S가 목표다 라고 하시면은 사, 오, 육, 칠 깨시려면 권장 레벨은 오십오 레벨에 스킬 레벨 십일 작 정도 해놓고 어, 필요한 것들을 다 해놓은 상태에서 디스크 작도 어느 정도 올라온 다음에 하시는 거를 권장드려요. A까지는 할만해요. 사, 오, 육 같은 경우에는 A까지는 할만합니다. A까지. 예, A까지는 할만한데, 그래서 한 A 정도를 일단 목표하시고 그 다음 거 이제 천천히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깨는데 좀 수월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좀 말씀드리는 걸 깜빡했는데, 본인이 예를 들어서 격파 캐릭이 없다라고 하면은 격파 캐릭은 웬만하면 들고 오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게임은 제가 볼 때 지원 캐릭터가 굉장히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원 캐릭터 어떻게 나오나 잘 유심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준비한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누군가에겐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제가 최대한 답글 달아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Life blooms like a flower far away or by the road.